카카오톡 스토어 개설하기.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직접 카카오톡 스토어를 개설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먼저 바탕화면의 크롬 아이콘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서 실행합니다. 카카오톡 스토어를 개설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카카오에 회원가입을 먼저 해야 합니다. 자, 해봅시다. 주소 표시창을 클릭하고 어카운트 점 카카오 점 컴을 입력하시고요. 키보드의 엔터키를 힘차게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 회원가입 페이지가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카카오 계정이 있는 분들은 바로 로그인하시면 되고요. 카카오 계정이 있는데 아이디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 버튼을 클릭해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보통 카카오톡을 많이 이용하시니까 카카오 아이디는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카카오 아이디가 없는 분들은 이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새롭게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이 있다면 이메일이 있습니다를 클릭하고 이메일이 없다면 새 메일이 필요합니다를 클릭합니다. 여기서는 이메일이 있습니다를 클릭하여 진행할게요. 약관에 동의하시고요. 동의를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카카오 회원가입 페이지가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천천히 입력해 볼게요. 먼저 카카오 아이디로 사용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인증메일 발송을 클릭하시고요. 자, 그러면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로 인증번호가 발송되는데요. 확인해 봅시다. 이메일을 확인하세요. 인증번호를 메모하시고요. 인증번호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메일이 발송되오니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세요. 카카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닉네임을 입력하시고요. 생년월일을 입력하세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카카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톡 스토어를 만들기 위해서 비즈 계정에 등록해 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먼저 인터넷 주소창을 클릭하고 스토어셀 점 카카오 점 컴을 입력합니다.
키보드에 엔터키를 칩니다.
톡스토어 입점하기를 힘차게 클릭해줍니다. 톡스토어 입점 신청을 클릭하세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카카오 쇼핑 판매자가 되려면 먼저 카카오 비즈니스 통합회원이 되어야 합니다. 카카오 비즈니스 통합회원 가입을 클릭해서 통합회원으로 가입하시고요. 통합회원 가입을 완료하신 후 통합 전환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카카오 비즈니스용 계정을 만들 수 있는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먼저 약관에 동의하시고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카카오 비즈니스용 계정은 사업자 등록번호가 필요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용 약관에 동의하시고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자, 이번에는 사업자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된 정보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필수 입점 서류를 확인하고 등록하세요.
통신 판매업 신고 번호를 입력하시고요.
본인 서명사실 확인서 또는 인감증명서를 등록하세요. 다음을 클릭해서 진행합니다. 판매 채널 정보를 정확히 입력하시고요. 담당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상품을 발송할 기본 출고지 정보를 입력하시고요. 반품 교환지 정보를 입력합니다. 만약 기본 출고지와 동일하다면 기본 출고지와 동일을 클릭해서 체크 표시하세요. 고객 배송비를 입금할 때 배송비 정보를 입력하시고요. 상품을 발송할 택배사를 선택하세요. 판매 대금 정산용 계좌 정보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자, 이제 카카오톡 쇼핑몰 정보를 입력해 볼게요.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먼저 쇼핑몰 이름을 입력하시고요. 쇼핑몰 주소로 사용될 단어를 입력하세요.
스토어 로고를 등록합니다. 판매하실 상품과 관련된 대표 카테고리를 선택하세요. 입점 요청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입 심사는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소요됩니다. 심사가 완료되면 바로 카카오톡 스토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